북두칠성의 비밀. 옛날 어느 나라에 아주 지독한 가뭄이 들었어요. 너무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샘물도 모두 말라버렸지요. 곡식도 자라지 않고 산의 나무도 말라 시들어 버렸답니다. 어느 산골 어머니와 함께 사는 소녀가 있는 집에도 물 항아리가 바짝 말라 있었어요. 그때 몸이 아픈 어머니가 힘없는 목소리로 소녀에게 말했지요. 얘야, 물 한 잔만 주겠니? 목이 말라 죽을 것 같구나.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물을 구해 볼게요. 어딜 가도 물이 없을 것 같았지만 소녀는 어머니의 모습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답니다. 그래서 물 바가지를 들고 무작정 길을 나섰어요. 길쭉한 손잡이가 달린 그 물바가지는 물을 담은 지 하도 오래되어 먼지가 뽀얗게 앉았지요. 소녀는 산으로 들로 쉬지 않고 물을 구하러 다녔지만 어디에도 물은 없었답니다. 온종일 걸어 다니느라 지치고 힘든 소녀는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지요. 그리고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하느님, 제발 우리 어머니를 살려주세요. 물 한 바가지만 구하게 해주세요. <laughs> 한참을 그렇게 울던 소녀가 물바가지를 집어들고 집으로 가려고 일어섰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바가지에 물이 가득 담겨있지 뭐예요? 아니, 물이잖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소녀는 하늘을 향해 꾸벅꾸벅 머리를 숙였어요. 그리고는 귀한 물을 한 방울이라도 흘리지 않으려고 살금살금 발걸음을 옮겼지요. 그러다가 그만 발끝에 무언가가 걸리는 바람에 앞으로 고꾸라지고 말았답니다. 소중한 물바가지는 엎어져 버렸고요. 아, 어떡해? 물 다 쏟아졌겠네.
소녀는 넘어져 무릎에서 피가 났지만 그것보다도 물이 걱정돼 얼른 물바가지부터 찾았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바가지 속에는 아직도 물이 가득 담겨 있었지요. 어후, 아, 다행이다. 물이 그대로 있네. 오늘은 정말 신기한 일이 많구나. 소녀는 그때서야 자기가 무엇에 걸려 넘어졌는지 살펴보았답니다. 그것은 목이 말라 쓰러져 죽어가는 비쩍 마른 개였어요. 아유, 저런. 소녀는 바가지의 물을 손바닥에 조금 따라서 개의 입을 적셔주었죠. 물을 맛있게 핥아먹은 개는 조금 정신이 돌아오는 듯 했답니다. 그리고 소녀가 다시 바가지를 들고 집으로 가는데 이상하게 물바가지가 어쩐지 무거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이상하네. 나무 바가지가 왜 이렇게 무겁지? 소녀가 달빛에 바가지를 비추어 보았지요. 그런데 글쎄 나무로 만든 물바가지가 은바가지로 변해 있지 뭐예요. 어머, 예쁜 은바가지가 됐네. 아차, 얼른 어머니께 가야지. 집에 돌아온 소녀는 어머니의 입에 바가지를 갖다 대드렸어요. 어머니, 여기 물 가져왔어요. 어머니는 맛있게 꿀꺽꿀꺽 물을 마시고는 말했죠. 아, 정말 잘 마셨다. 이젠 너도 좀 마시렴. 얼마나 목이 마르겠니? 그런데 그 순간 바가지는 은바가지에서 금바가지로 바뀌었답니다. 어머니와 딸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하얀 수염을 늘어뜨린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이고, 목이 마르구나. 나도 물 좀 얻어 마실 수 있겠니? 소녀는 할아버지에게 물바가지를 건네주었어요. 예, 여기 있어요, 할아버지. 먼저 드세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물을 마시지는 않았어요. 그 대신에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소녀를 보며 말했지요. 보석보다 고운 마음씨를 가진 아이로구나. 이 바가지의 물은 아무리 마셔도 마르지 않을 것이다. 자, 그리고 바가지 안을 한번 들여다보아라. 바가지 안을 들여다본 소녀는 또 깜짝 놀랐답니다. 그 안에는 7개의 다이아몬드가 눈부시게 반짝이며 물에 잠겨 있었어요. 노인이 물을 향해 주문을 외우는 순간 물속에 있던 7개의 다이아몬드는 하늘로 솟구쳐 올라 국자 모양의 별자리가 되었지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고 오랜 가뭄을 끝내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비가 오네요. 그렇구나. 비가 오는구나. 고마운 일이다. 시원하게 내리는 비처럼 어머니의 병도 씻은 듯이 나았고 어머니와 소녀는 금 바가지로 부자로 살게 되었지요. 그때 하늘로 올라간 7 다이아몬드는 지금의 북두칠성이 되었답니다.